안녕하세요. 아산티비 스마트폰 활용지도사입니다. 요즘 시대에 스마트폰 하나 안 가지고 계신 분 별로 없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휴대폰에 숨겨져 있는 무료 기능 다섯 가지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해요. 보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스마트폰에 보면 다양한 앱들이 많은데요. 이게 생각보다 용량을 많이 차지하더라고요. 그래서 굳이 앱을 설치하지 않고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기본 기능들을 찾아보았습니다. 첫째, 통화중 대기설정. 이 기능은 내가 신청하지 않으면 이용할 수 없는 기능인데요. 통화중 대기설정이 뭐냐면, 여러분이 누군가와 통화를 하고 있는데 또 다른 사람에게서 전화가 걸려올 때 먼저 통화하던 사람과의 전화를 끊지 않고 새로 걸려온 전화를 받는 기능인데요. 이 기능을 설정하면 통화중 새로운 전화가 걸려올 때 화면 하단에 이런 옵션이 생깁니다. 이때 통화 또는 대기 후 받기 버튼을 누르면 먼저 전화가 걸려온 사람에게는 잠시 통화 대기 상태로 돌려지고 새로운 전화를 받을 수 있습니다. 당연히 이 기능은 무료 서비스고요. 신청 방법은 한 번도 이 기능을 사용하지 않은 분은 일일사 고객센터로 전화를 해서 신청하면 되고요. 만약 내가 전에 신청했던 기억이 있으신 분들은 에스케이텔레콤의 경우 키패드에 별표 육십팔 통화 버튼 누르면 설정이 되고요. 해제 시에는 별표 육백팔십 통화 버튼, 케이티나 엘지통신사는 별표 사십 통화 버튼을 눌러서 신청하시고, 해제는 별표 사백 통화 버튼 누르시면 되는데, 처음 사용하신 분들은 꼭 일일사 고객센터에서 신청한 다음 이용하세요. 둘째, 커서 이동. 지금부터는 갤럭시 핸드폰을 사용하는 분 위주로 유용한 기능을 말씀드리려고 해요. 제가 갖고 있는 휴대폰이 갤럭시거든요. 여러분들이 문자나 카톡으로 글을 작성할 때 오타가 난 부분을 보통 이렇게 손가락으로 터치해서 커서를 이동하거나 문자를 수정하죠. 근데 핸드폰으로 한글 파일을 수정하거나 또는 장문의 글을 작성할 때 특히 손가락이 조금 큰 분들은 내가 원하는 곳으로 커서를 이동시키기 어려울 때가 많습니다.
이때 핸드폰 키패드에 있는 스페이스바를 꾹 누르면 이렇게 커서 이동 화면이 나오면서 좌우로 조금씩 움직여보면 정말 쉽게 내가 원하는 곳으로 커서를 이동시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기능을 활용해서 문자나 카톡 내용을 복사 또는 붙여넣기 할 때 유용하게 쓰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재미있는 기능이 있는데요. 글을 작성할 때 보통 지우고 싶은 글자를 이 표시를 눌러 지우고 계셨을 겁니다. 근데 이 표시를 꾹 누르고 있으면 글자가 한 번에 싹 지워져서 당황한 경험들이 있었을 텐데요. 이때 손가락 두 개를 키패드에 대고 오른쪽으로 드래그 해보세요. 그럼 실행 취소가 돼서 지워졌던 문자가 다시 살아납니다. 그리고 반대로 왼쪽으로 드래그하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올 수가 있어요. 셋째, 일상생활 필수 기능. 가끔 외부 활동 중 길이를 재야 하는 일이 생겨 자, 나침반, 수평기 등이 필요할 때가 있죠. 근데 새로 사기도 애매하고 어플을 다운받자니 개인정보 요구랑 광고가 너무 많아 망설이게 되는데, 이때 핸드폰 기본 기능을 사용하면 됩니다. 먼저 엣지 기능이라는 걸 사용해 보세요. 핸드폰 기능 중에 따라 없는 분도 있어요. 아, 요즘 최신 스마트폰은 거의 있다고 보면 됩니다. 먼저 화면에서 설정 메뉴를 열어주세요. 그리고 중앙에 디스플레이라는 메뉴를 누르면 디스플레이 관련 메뉴 중에서 조금 아래로 내려가면 엣지 패널이라는 곳이 나옵니다. 이것을 기능 활성화 시켜주세요. 그럼 오른쪽 화면에 뭔가 표시가 새로 생길 겁니다. 이 짧은 세모 막대를 왼쪽으로 쭉 드래그하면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여기서 하단에 톱니바퀴를 눌러주세요. 그럼 여러 기능들을 간편하게 추가할 수 있는데 맨 오른쪽으로 넘겨보면 도구 또는 빠른 도구 모음이라는 항목이 보일 겁니다. 다른 기능들은 다 해제해 주시고요. 도구 모음 항목만 체크해 주세요. 그럼 아까 새로 생긴 막대를 왼쪽으로 드래그하면 나침반이나 계수기 그리고 자 등이 보이는데 이걸 선택해 사용하시면 됩니다. 넷째, 분할 화면 기능입니다. 이 기능은 정말 쉽게 설정할 수 있는데요. 자, 지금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은 한번 따라해 보세요.
먼저 핸드폰 화면 맨 하단에서 이렇게 세로 되어 있는 곳을 눌러주세요. 그럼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어떤 앱들을 열었는지 작은 화면으로 나올 거예요. 여기서 유튜브 화면을 찾아서 이곳을 툭 누르면 앱 정보와 함께 분할 화면으로 열기라는 곳이 보이는데 여기를 눌러주세요. 그럼 화면이 두 개로 나뉘면서 위쪽 화면은 유튜브 영상이 나오고 아래에는 여러분들이 이용하고 싶은 앱이나 인터넷을 열어서 영상을 보며 검색 가능합니다. 분할 화면을 끄고 싶으면 가운데 보이는 파란 선을 위나 아래로 쭉 내리면 쉽게 끌 수 있습니다. 다섯째, 화면 확대하기. 이 기능은 우리 부모님이나 유튜브 영상을 자주 보는 분들에게 유용한 기능입니다. 바로 화면을 세 번 두드려 확대하는 방법인데요. 근데 이 기능이 화면 자체를 확대해 주기 때문에 게임 화면이나 유튜브에서도 이렇게 영상들을 확대할 수 있어서 참 재미있는 기능입니다. 설정창에서 맨 하단으로 쭉 내리면 접근성이라는 메뉴가 보입니다. 이곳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상단 쪽에 시인성 향상이라는 메뉴가 보이죠? 여기를 누르면 하단에 돋보기 창, 확대, 글자 크기 조절하라는 메뉴들이 보입니다. 여기서 확대라는 메뉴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확대 바로가기 설정하면 적용됩니다. 설정한 다음 화면을 세 번 두드리면 이렇게 화면이 커지게 됩니다. 그리고 확대된 화면을 움직이려면 손가락 두 개를 화면에 대고 이렇게 좌우로 움직이면 되는데요. 처음에는 조금 불편하실 수 있어서 적응하는데 조금 시간이 걸리지만 상황에 따라 유용하게 쓰이는 기능이니까 많은 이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미 다 알고 있는 분들도 계시지만 대부분 우리 부모님들은 이런 기능 누가 따로 알려주지 않기 때문에 모르는 분들이 더 많습니다. 필요할 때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 기억해 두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아산티비 스마트폰 활용 지도사였습니다. 나가실 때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